아니 그러면 제가 메모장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채팅을 안 보셨어요?
자, 두 번째 판은 아니 나 그러니까 봐봐, 두 번째 판 범인.
저모장
범인 너랑 나야 근데.
어, 쟤랑 나. 세 번째 판 범인.
저요. <laughs> 저요. 제가 못했어요. 세 번째 판 인정할게요.
라만.
아 근데 잠깐만. 세 번째 판도 당신이 저를 망가뜨렸어요.
네, 라만 형이긴 해요.
아, 구라가 아니라. 아 진짜로. 아 진짜 리드를 잘하고 있는 당신이 와가지고 아, 이거 한번 먹을게요. 아, 싸울게요.
아 근데 님들 더 할 거임? 나 저 팀에서 한번 해보고 싶긴 해.
아 저 싫어요. 말려요 그냥 쟤랑 하면.
왜요?
아 말려요 쟤랑 하면.
안 말리게 할게요. 안 말리게.
알았어요. 그럼 안 말리게.
알았어요.
좋아요.
내몰지 않겠습니다.
좋아졌어요.
알았어요.
좋아요.
아 쟤랑 말려.
이대로 가요?
<laughs> 나 진짜
정글만 바꿔요 저희?
정글만 바꾸죠.
정글만 바꾸고 가죠.
야 이 클레드 씨발 새끼야.
나 그냥 궁 풀 때마다 박는다. 궁 쿨 타임 5초 안에 돌았는데 top에 없으면 나가 던질 거야.
<laughs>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저.
이거 그냥?
내가
아니 나 필이 아니 애쉬랑 bottom 먹고 미드 먹어.
야야야야 세게 죽었다. 이거 아래쪽으로 쭉쭉 가.
야,
뭘 죽었어야 씨발. 진짜 죽어줄까? 아 왜? 안 죽은 거 안 돼. 왜?
아, 시작된다 시작된다 시작됐어.
왜?
뒤에 오는 중 뒤에 오는 중.
왜? 그만해. 아 씨발 다 진짜 죽었네. 아 씨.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아 때 복 받으실 거예요.
나 그냥 궁 풀 때마다 박는다. 궁 쿨 타임 5초 안에 돌았는데 top에 없으면 나가면 던질 거야.
<laughs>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저.
야 그래도
완전 내릴 거임?
어 내릴 거야.
종이야 재밌다. 성훈이 내가 볼 땐 너 상대가 안 돼.
말 빼고 싶어. 너무 치우셨는데요? 힐이야?
근데 바이라 괜찮을 듯 하다.
힐 빠졌다.
Nice.
Nice. Heal 빠졌고.
지나갈까?
너무 좋아요.
여기다 지나가도 될 것 같은데.
쭉 빠졌다.
아니 넘어가서 해도 될 것 같은데.
확인.
근데 점하긴 해 근데.
아 괜찮아. 어차피 쟤 힐도 빠졌잖아.
힐도 없어서 나 보이면 그냥 풀평 갖고 떠볼게. 아 이건 자료만도 하겠다.
단순히 0과 1로만 쓰여지는 게 아니야.
바이 스타트 몰라?
아 너리씨.
위에서부터 내릴 가능성 너무.
풀평 안 찍힌 거야?
찍혔어.
니는 왜 나를 때리냐?
무한한 가능성이라고. 새빨간.
근데 점화라서 살짝 집탄 안 좋아 보면 용턴도 좀 빨리빨리 나오겠다 이거. 내가 집 찍은 것 같은데.
아 뭐 날라왔는데 리신 음파?
나야.
위에서?
리신 bottom인데요?
bottom이야. 리신 서포터야.
리신 서포시긴 해요. 씨.
예.
아깝다. 상대방 풀 뺐어야 돼. 난 플래시 없어도 돼요. 상관없어.
나 메 있어? 필요한 말해.
위에 바위 보이고 바위 집 갔다 왔고.
바위 선턴.
그냥 여기서 대놓고
강 다이브는 안 당할 것 같은데? 그냥 막아볼게 이거.
에반 것 같아.
나왔어? 까비.
아, top은 즐겨고 한번 쓸게 이거. 이번 턴에 나오면.
확인하고.
아, 지금 쓴다.
빠져서 다음 턴 좀 위험하다.
나가자 이거 나가자 이거 바위 없을 것 같아. 이젠 진짜 없어.
얘 궁 있고 플래시도 있다.
아 6렙이네? 씨발 6렙 보였나 이거?
보였어.
아 그래?
아, 나 죽었네?
이거 bottom 한번 갈궈줘야겠다.
아 쏘리. 아 이게 보였구나.
그거 하다가 가라. 어. 아 이미 bottom 늦었다.
아 인지를 못했네.
아 여기서 대놓고 보여가지고 말을 안 해줬어.
아, 그래? 아, 나 몰랐어.
당연히. 어. 바이 노플이야.
여기로 오거나
바이 노플. 바이 노플이야.
나 물릴게 나는.
비행 경로 전투와 일상의
이거 와볼래 이거?
야 갈게.
바위부터 볼 수 있나 바위? 아니 여기 리신?
이거
리신부터?
아 아다리가.
그래, 안 죽는 거 아니야.
나 끝이야. 뭐 안 돼?
나도 안 돼.
와드였나 보네.
완전 그냥 보고 다 알고 있네.
까비? 리신 궁 빠진 것 같아.
우리의 과거를 빼앗아가게 두진 않겠어.
바위 노궁.
나 이제 다음 라인 뒷라인에서 한번 봐줄래? 안될 것 같나?
아 피났어.
바이 노궁에 세나 노궁.
적진 침투 중.
끊었어 이거 집 끊었어.
어 얘도 끊었고.
다이브 안 되나 이거 바로?
바위 없으면 할만해.
리신 궁 있지 않냐?
없어.
리신 궁 썼어. 리신 궁 썼어.
아리는 이제 간다.
아.
가면
여기까지.
아리 내려오고.
이제 간다. 아리 궁 있다 조심해.
뺄게. 예? 아야 아리 궁 쓰겠다 이거. 이거 리신 오는 거 리신 오는 거.
와 씨발 바위가 여기 있네.
이거 그냥 막아본다. 미드 밀고 다시 한번 내려오는 무 찍어.
한 번 더.
나 무빙 칠게.
어.
뭐야 똥불이 실수했다.
한번 Q 한번 각 봐도 되고.
탈락어요 저는.
해볼래? 되게 여기까지 할게.
좋은데요 교수님.
되지 않나 이거?
교수님 좋은데요.
나이스. 좋은데.
나 집중.
칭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 갈게. 나 여기.
이러면 그냥 다이브 박자. 다이브 박자.
해봐. 만져봐 한번.
나 여기야 괜찮아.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알아서 할게.
가는지.
궁 써줘.
이번 턴에 보자. 이번 턴에 보자. 나필이 어디로 갔지? 여기 no ward긴 해 여기까지. 나 애쉬한테 궁 박을게.
나필 찾았어. 나필 어딘지 알아?
갈게.
나필 이제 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가 먼저. 나 먼저.
예?
내려갈 거야.
봐봐, 봐봐.
여기까지.
나올 수 있냐?
아이 내가
했어.
너무 안 약간 억지긴 했는데 뭐 죽이긴 했다 어쨌든. <laughs> 한잔해?
이거 한 라인 더 하자. 나 아리오 갈굴게.
어.
밟고 보자 상윤 그냥 밟고 보자.
캐는 킬 있다. 난 킬 못하죠 아래쪽.
나 아래로 쭉 내리.
뒤로 빨아.
내 위치 몰라서 상대방 오래 못할 듯? 좋은데 이거?
아
이거 bottom 쭉 붙어줄래? mid 한 웨이브 내가 clear할게.
이거 오는 거 아니야?
이거 타워.
아리 노텔이야.
텔 없는 거거든? 아리 텔 없는 거야 이거.
아 근데 얘 느려.
bottom이다.
갈게. 야, tel 준비해봐.
이거 먼저 텔 준비해봐 덜채.
여기 와도야?
아직 나필이 집을 못 갔어 우리. 그냥 올 거야?
텔 타도 돼 그냥.
나 이거 볼게 이거. 아 이러면
잠깐만 아리.
아니 이거 아리 슬슬 올라오겠다 이러면.
아리 슬슬 올라가.
애매 초기 아니야. top 라인
아 초기야.
눈치 봐봐.
눈치 보면서 할게. 아리 올라온다. 아리 올라온다. 뺄게. Bottom.
야 쟤네가 치게도
bottom 더 밀어. Bottom 더 밀어.
Bottom 더 밀어.
더 밀어.
야 쟤네가 치게 하면 지는 공개돼.
다시 눈치 보자 이거.
아 이거 아리
얘부터. 까비.
까비.
나 먼저 나갈 수 있긴 해.
야 이거 야 쌈각 좋아. 이거 볼 생각하자.
먼저 나갈게.
아 씨발. 노플 노궁.
난 싸움 볼게.
바이 노플 노궁. 어. 아 나 풀궁 맞았어 바이.
아 이거 아깝다 형. 천천히 딱 드리블 할 생각 했어야겠다.
아 약간 플래시 했어야 되는데 미안.
안돼.
아리 노플.
아 여기서 풀 누구 하나 박은 것 같은데.
아리.
바이랑
아리랑 바이인가?
아리도 썼어? 아리 안 쓰지 않았어?
아리 썼어. 난 내가 썼어. 내랑 싸웠어. 썼어.
바이
아, 이거 하자.
나 바로 갈 수 있어 이거. 이거 탈 수 있어. 야 하자.
아 원래 궁 쌌거든요. 궁 쌌어? 야 궁 쌌어? 야 궁 쌌어?
야, 리신부터. 리신 잡아야 돼. 리신 잡아야 돼.
아, 내 강마시 왔네.
여기까지밖에 안 되나? 방금 세나 풀 썼나?
일단 나 mid 가는 중.
전령이긴 한데 막을만한가?
mid 전령에 나갈 것 같긴 한데. 리신이 세서 리신 치가 없으면 미드 아마 안 넣을 것 같은데.
저거 여기 너무.
아 이거 너무 더운데. 이거 리신 Q 막아줘.
맞았어.
어 잘했다.
노플이야 노플.
오 섹시한데.
어 방금 궁각 지렸다. 존나 좋았다.
아 바나나 할 때 계속 쓰다 했지.
그냥 얘 턴 막아야 될 듯? 올 레이스 정도 들어올 수 있겠다.
Bottom한 받으러 올 거거든?
아.
어 조심.
나 집 갔다 디테일 가능하긴 한데 mid 좀 봐볼래?
Mid 쪽 봐볼게.
이거 7대 mid에 나 대놓고
여기 ward 하나 있긴 한데 대놓고 타는 거야?
어 대놓고 탄다. 하나 둘 셋. 탔어.
아 리신 노공 없는 거야. 리신 노공. 리신 노플로공 리신 노플로공 리신 노플로공.
나 세나 온다.
리신 못 봐주나 리신?
나 괜찮아. 나 궁 있어 아직. 궁 있으니까 휘슬 해봐.
우리 딜이 리신 노플로.
아니야, 할만해.
야, 수대기 씨발. 야, 수대기.
야, mid 가자,
mid 이어라, mid 이어라.
예플은 예플만 풀 체크만.
몰라.
몰라?
배역은 없을 거야 지금. 이제.
와, 장군님 내용 너무 있는데?
씨발.
아니 근데 계속 말리게 하네 플레이 씨발.
nice.
사라 솔로 미친.
top 있고.
좆된다 그냥. 이거
네, top 쪽으로 오는 것 같기도 하고 top 쪽으로.
이번 라인 못 밀겠다. 먼저 못 밀고.
못 밀어.
네, 바위 여기 있다.
top 쪽이다. 야, 리신도 간다.
살짝 봐줄게.
리신도 간다.
아 이거 뭐 이거 모르는데? 나피리 텔 봐줄래? 여기 텔 와르도 있는데.
나 플래시 있다.
텔 봐줘. 쌈 먼저 쌈 봐야 돼.
나 에필로그 마무리할게.
볼게.
에필로그 마무리했어.
빠졌고. 야, 캐는 뒤에 레드 쪽.
오케이. 캐는 봐줄게. 자, 넘어가도 돼.
애쉬 잡았어. 그 아리 잡았어.
이거 바로 치자. 바로 하자.
바로 건드려도 돼. 아, 바로 건드리지
마. 되겠다 이거.
궁은 있고 플래시는 없을 거야.
아, 바로 건드려서 내가 벗게 그냥. 내가 쌍가 벗게.
캐는 벤트는 아니다.
쳐봐 그냥. 아예 쳐봐. 그냥 캐는만 마크하면 될 것 같은데?
했어.
일단 일단 먹었고.
잡았는데? 잡았어 일단 세나는.
바위 없는 거야, 바위 없는 거. 막아줄게. 나 그래 3초, 2초, 1초 이것만 볼게 살짝만.
나도 여기까지만.
예,
이러면 볼만하겠죠 교수님?
아니 뭘 볼만하겠어 씨발.
아 씨발려나 이걸 안 해?
아니 근데 이거 저거
이거 진짜 해야 돼. 이거 진짜 해야 돼. 이거 진짜 해야 돼. 야 개새끼야!
아니 저거 마법공학 저거 있잖아요.
저격수 공격성 없어졌어.
아, 이 양반. 아, 당신 이제 은퇴하자.
갔어. 옛날이었으면 갔어.
나온다.
이거 상윤 bottom 바로. 아 이거 나피리가 이거 그냥.
내가
아 나피리 아 이거 애쉬가 bottom 먹고 mid 먹어.
야야야 세게 죽었다. 이거 아래쪽으로 쭉쭉 가.
뭘 죽었어야 씨발. 진짜 죽어줄까? 아 왜? 안 죽은 거 안 돼. 왜?
아, 시작된다 시작된다 시작됐어.
왜?
뒤에 오는 중 뒤에 오는 중.
왜? 그만해. 아 씨발 가 진짜 죽었네. 아 씨. <laughs> 아니 궁 다 꼽네 씨발.
아 여기 mid 몰린다. 여기.
볼만해 볼만해. 아 볼만해 할만해. 다 빠졌잖아. 다 빠진 거 아니야? 바이 아 mid 한번 살짝
다 빠지긴 했어.
찍어놨어.
봐줄래?
궁 찍어놨어.
나도.
어 nice.
얘 죽었어.
나 그냥 이거 맞게.
나 사람은 텔 사람은 텔.
바이 no궁이잖아. 바이 no궁이잖아.
캐는 no궁이야.
바이 아리 no궁. 바이 아리 no궁. 바이 아리 no궁.
그럼 해도 돼 해도 돼. 그럼 해도 돼. 타워 깰만하지 않나 이거 오기 전에?
안 온다.
깰라나?
매우 알아서
이거 뭐야? 이거 씨발. 여기까지.
이거 더 오면 봐도 돼.
바이.
03초 나 03초 02초 01초.
바이. 오 씨발 잠깐만.
야 리신 노플 리신 노플.
리신부터.
음파 받았고. 리신 잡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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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끝났어요. 저기
노플 애쉬 노플 세나 노플 세나 노플.
세나 노플 세나 노플 세나 노플.
세나 노플 세나 노플 세나 오케이 여기까지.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아 진짜 되는데 진짜 되는데 진짜 되는데 진짜 되는데 진짜 되는데.
바이 궁은? 바이 궁은? 바이
야 캐넨 궁 조심.
아유 씨발 진짜 되는데 새끼 뭐야.
진짜 됐다니까?
아 제발 형님.
아 살았다고 했죠?
아 형님. 아 형님.
아니 말파이트 미친 새끼가 1인궁 쳐박았다니까.
그러니까 아니 왜 박아?
아니
아니
몰랐지.
아 전수찬
씨발 죽었잖아 여기서.
전수찬 씨발놈아.
아 말리게 하지 마.
아 오케이.
다커 뽑아.
그러면은 여기 시야 한번 싹 걷고 나 필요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나 그냥 올라갈게.
아 캐논 치자고. 캐논. 내가 살았게 일단.
일단. 텔 탈 듯?
여기
여기 뒤에.
공각 볼게 이거. 여기 살짝 볼게. 세나 쪽 볼게. 세나. 맞았어.
세나.
알았어. 나 못 가. 나 못 가.
아,
캐넨 키스 중. 캐넨 키스 중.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일단 공 떨어뜨려 했거든.
씨발 이걸.
안 돼?
나 그래 3초. 나 원고 채울게 일단.
아, 안 돼, 버려.
이걸 지네.
아니 근데 세나도 푸시하겠는데?
야 먹히나? 이거?
나 80초.
바로 치긴 했는데 바로 올 수 있나 이거?
나 궁도 있긴 해, 나 또.
아니 좀 시간 끌면서 볼게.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야 기다려.
하자 이거.
나피리가 kiting 돼?
위치 봐봐.
바위 뺐다. 바위 뺐다.
야
이거 바로 건드려 치자. 건드려 치자 이거.
빼봐.
나 여기 자리 잡을게 이거.
야 아리 들어왔는데?
나 아리 아리.
뭐야 이거?
바이.
나 캐넨 볼게, 나는. 캐넨 간다, 캐넨 간다.
노플이야 캐넨 노플이야 노플.
캐넨 봐, 캐넨 봐, 캐넨 봐.
아니 씨발 이 새끼들 나한테만 궁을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씨. 뭐야? 아니 얘네 뭐야?
아니 이 형 뭐 하는 거야 근데? 존냐 쓰려고 했던 건가?
천천히 갈게요.
강타는 없어. 강타는 없어.
나는 못 넘어가 이쪽.
강타 몇 초야?
한번 초기하자. 한번 초기하자.
강타 몇 초? 강타 몇 초? 강타 몇 초?
여기
야 우리 아래 야 잠깐만 이러 아래 뚫어야 돼. 아래 뚫어야 돼. 아래 뚫어 아래 아래 뚫어.
뚫어야 돼.
돌았어. 나 강타쿨이.
어 뭐야 나다. 아 미안. 아 미안. 아 쏘리.
야 가봐 계속 가. 계속 가.
해볼만해 해볼만해.
아 미안하다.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 너무
이거 바로 붙여가지고 안 끝날 생각을 해야 될 듯. 그러면.
아 쏘리. 아 내가 조냐를 못 썼어.
까비.
나 궁 5초.
나 텔 있어.
One try 가능 이거.
나를 텔 있어서 할만하겠다.
One try 해본다.
근데 뭐 안 될 것 같은데.
야,
아 씨발 야 안 타진다. 야 족됐다 그냥.
야
나이스 나이스.
야야 빼, 야, 저 새끼 수대기 줘, 수대기.
야 쭉 빼야 쭉 빼야 쭉 빼야 쭉 빼야 돼.
수대기 줘.
나
멋있다.
나 중간 라인?
아 이동기 많으시네. 아니 어차피 이럴 거면 다이브 한번 칠까 씨발?
갈까?
이거 타워 못 뛰겠는데. 안 뛰는
치면서 그냥 나 무빙한테 앞으로 치울게.
야, 나 아무 쓰지 마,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야, 나.
야 뒤에 캐넨.
나이스. 야 이거야. 수액이 궁 존나 안 썼어.
근데 왜 지러 씨발년아. 근데 왜 지르는데 씨발년아. 근데 왜 지라고 개새끼야.
이게 옆에 그 도는 거를 그냥 썼어야겠다.
아 근데 나 깨달았어. 내가 죽으면 우리 팀은 진다.
뭐야?
맞긴 해. 권상은 살아야.
그냥 깨달았어.
이거라도 뺐을게.
여기까지 없는 것 같아. 아 이거 너무 많이 나오지 않냐?
이게 뭐야 씨발 새벽 심장.
노필이다.
너무 많이 나오지 않냐?
이거 노플이야 노플.
야 미드 본다.
아리 아리
밑에 캐넨 밑에 캐넨.
어.
이건 할만?
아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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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야 바이랑 캐넨 여기.
아리 너무 아리 너무 아리. 아리 벤치 받았고.
이거
아리 받았고 여기 받아 받아. 아 매우 오케이 잘 팔았고.
캐넨 잡았어. 캐넨 잡았어.
아 우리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씨발. 수찬 갔잖아 씨발.
권상윤 지켜 이겨.
이겼어.
나이스!
놀면서 해. 말리게 하지 말고.
아 근데 아니.
아 근데 미드도 솔직히 말할게 님들. 딱 한 번이야 용 그 앞에서 진짜 큰 거 한 번.
아니 근데 그거는 근데 내가 보기에는 아 뭐 천천히 써도 됐는데 조냐 썼으면 그 슈퍼 플레이긴 했겠다.
그러니까 그 조냐를 누르려고 그랬는데 안 돼서.
할 필요가 없긴 한데 뭐 했었으면은 슈퍼 플레이긴 했을 듯.
그러니까 늙어서 반응 안 되면 좀 뒤 따져가지고 존냐를 쓰면 안 되나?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제이스 살림 50 나간다. 내가 생각하기엔.
50 지금 좋긴 해.
어 50 좋아.
맞아 50 롤체도 좋아.
이거 할만하지 않냐?
그러면 정글 50 해줄래?
정글 50 가능해. 아니 돼.
저기기?
저기기? 되긴 해.
아니 이거 50 개세던데?
어? 쟤나 제이스.
나가네?
저 미드라고 생각하면 돼.
야 이거 내가 top 50 선pick 할게.
아니 저 제이스 미드 제이스 아니야?
아니 그니까 top 아무나 나와도.
야 그럼 내가 정글해도 되니까 내리자.
어 내리자 이거 내리자.
어.
아니 나 미움받을 용기로 카타 해도 돼? 카타 지금 개사기.
카타 AD 아님?
AP 존나 좋아지긴 했어.
아니 뭐 둘 다 똑같아. 둘 다 똑같은데.
근데 카타 만나보니까 세긴 하더라.
렐이긴 해. 일단 CC 좀 있어.
뭐 렐 하나 정도인데 피할 수 있어.
CC 근데 저거 존나 많다. 저거 CC 하나에 캐릭 3개야 저거. 일단 CC.
카타.
근데 카타리나를 챌린저 있는 데서 왜 한다는 거야?
아 좋다니까.
이해가 안 돼.
아 근데 솔직히 세주가 제일 좋긴 한데.
근데 이미 많이 해서 딴 거 하고 싶으시다고요?
저코?
아니야 에코는 아니고. 아 세주? 아 그러니까 이게 세주해야
된다고.
조합은 존나 이쁘긴
세주해야 조합이 맞긴 하다.
그러니까 이게 카타리나 처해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첼들이 지금 세주안이랑 진하고 있고 씨발 저기 다따기가 저거 뭐 카타리나 하고 있다.
착취가 좋다고요?
아유 이게 다따기 마따기 둘이서 딜러하고 있고 이게 챌린저 둘이서 따까리를 하고 있는 이 구조가 어?
캐리하고 사과 받을게요.
서로 클린 이번에 우리만 상대 cleanse 빠졌고 서로 저만 빠졌음.
맞아.
브랜드가 먼저 오나 이거?
몰라, 비슷할걸?
살걸? 확인.
와, 나도 풀 썼는데.
아예 없으시고.
<laughs> 봤어? 아,
아니 보지 못했는데 좋았어요 일단 시도는.
나랑 비슷할 듯?
쭉을 생각할게. 이거 알파이게 할 거임? 알파이게 하면 안 가고.
하자. 야, 브랜드 보였다. 아, 갈게.
브랜드.
브랜드.
브랜드 잡았어. 브랜드 잡았고 일단. 아까비.
W1초 W1초 W 대 W 대. 뭐야 이게
레오나 이거 미포필 썼다.
나이스.
가볼게요 교수님.
교수님!
자자리!
맛있다.
자자리!
저 플래시 쓸 게 보여요 브랜드가.
야야 가자.
이거 일단 레는 가는데 난 와드 받고 집 찍을 거임. 얘 진짜 싹 다 빠졌다. 이거 싹 다 빠졌다. 세 개 다.
잡았어.
잡았어. 좋은데요. 브랜드 가셨는데요. 일단.
아, 잡았어. 카타이킬. 쟤 노플이야.
노플이야 브랜드 노플이야.
Bottom 타워는 못 칠 거고 서로. 그냥 bottom 라인 리드는 해줄 수 있어. 여기 핑크만 지키면. Bottom top. 그 전에 cleanse 한번 빼는 정도? 그 식으로 가나?
다이브 보나?
그럴 수도.
다이브 본다.
야, 라인 감. 진짜 이거. 와드.
내가 지금 안 보여서 안 칠 것 같긴 한, 다이브 안 할 것 같긴 한데.
다이브 쳐.
그럼 이제 미니언 먹으면 그냥 계속 박을게 이제.
내 위치 들켰다. 이래서 치네.
아, 존나 세다, 씨발.
풀 뺄게. 여기까지. 이거 Q플로 한 번 더 봐도 되거든? 나 Q플로 한 번 더 봐.
끊었다. 공 끊었어.
이거 때 할게.
진정인 상대로.
어때 진정인 상대로. 진윤이가 봐라 잡아말해주면서.
철거라서 이거 많이 맞다 이거.
1층에서 보면서 해야겠다.
Bottom 그대로 들어간다.
괜찮네.
즐기면 세주 갈 수 있어.
아, 야, 이거 가긴 하겠다. Goodbye good night.
맞다.
Goodbye good night.
잘 있어?
오케이.
이거 대주하니.
아, 나 안 끊겼어야 되는데. 아씨.
Bottom 너무 좋다.
아, 내가 먹을게. 안 가도 돼.
야, 집 짓고 아래다. 이거 조심해.
어?
얘가 왔는데요?
이건 뭐야?
얘는 뭐야?
뭐야, 제이스가.
야, 여기 브랜드,
쭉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브랜드를 아예 놓쳤네, 얘를.
아니 아니 이거는
씨발.
쏘리.
어?
아니 뭐 어떻게 간 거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주는 게 막, 야 니모라 이거.
야, 제이스 보였는데? 야, 세트부터 한번 노리자. 세트 한
세트는 플래시 있다. 아, 라인 할게, 나 라인 할게.
아니, 브랜드 쪽 보긴 해야 돼. 확실하게 보면 브랜드 쪽 보긴 해야 돼.
브랜드 보자,
나만 집
일단 나 모델 찍어볼게.
브랜드.
갔다 온 거긴 한데 이거 나만 갔다 온 거야 이거.
야, 이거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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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와봐. 이거는 할만하겠다.
나만 갔다 온 거야 이거.
나 가는 중.
다 뺐어. 뺐었어. 야, 이거 와봐, 와봐. 씨발. 야, 갈게, 다 잡았다.
이거.
야, 이 새끼들 잡아, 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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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묻히는 중, 존나 묻히는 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전령 바로 우리가 먹은 거
좋았어요.
야, 야, 개새끼야!
아니야?
아, 맛있다!
전령 미드 깔던 거 그냥 바로 깔자, 바로 깔자.
야, 미드 먹어, 미드 먹어.
나 존나 세다 이제 나. 어?
씨발.
조심해. 맞아 이거 제이스.
키우느라 힘들었다.
제이스 하나라서.
야, 세트 디테일 조심해봐. 이렇게 놨다.
진짜 근데 야, 야, 미드 한다.
제이스 하나긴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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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될 것 같아.
내 위치 한번 봐봐. 내 위치. 내 위치 보면서 해봐.
야, 기다려봐. 나 궁 5초. 야, 기다려. 야, 박태지 주면서 기다려. 한 번만 더 빨아봐.
일단 딜 다 받긴 했어.
어, 한 번 더 빨 수 있어. 할만해 할만해.
일단 딜 다 받았다.
갈게, 갈게. 야, 야, 가자!
가봐, 가봐, 가봐. 골 펼쳐봐! 야, 좆됐다, 세트!
아니 야 이게
뭐야?
난 안 가. 내가 가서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근데 이게 궁이 안 맞네, 진솔? 까비.
아니 이게 존나 아쉬운데?
아니 씨발.
야, 야, 브랜드.
이거 다음 라인하고 건드리고 치자, 그냥. 제이스 제 top이네.
야, 수찬아, 니 조심해봐.
아, 그럼 치자.
어, 나 빠지.
bottom wave 박히는데 가만 아무도 안 먹는다 쟤네.
세트 텔 없어서 하는 것 같아. 형, 이거 건드리자.
야, 야, 이거 한번?
빨리 건드리자, 이거. 빨리 건드려.
야, 이거. 건드려, 건드려.
그냥 이거 나랑 상현이랑 둘이서 놀고 있을게.
그 내가 궁 돌리면 애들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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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는데?
아, 상관없어. 그냥 우리끼리 놀게, 치고 있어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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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리 느리긴 해.
브랜드 슬슬 보고 싶은데, 여기? 여기 보고 싶은데.
W 1초.
야, 보고 싶다는데?
아, 조금 멀어.
아 씨발 잠깐만 나 이러
이제 해도 돼.
야, 일단 쳐봐, 쳐봐. 야, 내가 생각해, 생각해.
아, 오케이.
야,
나 텔
먹으면서.
세트야, 세트 뒤, 세트 뒤, 세트 뒤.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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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야, 이 새끼 뭐야, 이거. 야, 브랜드 no궁이야, 브랜드 no궁.
봤어 봤어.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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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브랜드 no궁, 브랜드 no궁.
나 한번 본다, 이번에.
아 씨발
야, 야, 카타 녹았는데? 아, 야,
아니, 한번 해봐.
아 나 죽었다.
브랜드 no궁, 브랜드 no궁.
아니, 씨, 앞진입 안 되냐, 씨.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아, 근데 이거 좀.
이거 top 한번 찔러볼게. 이거 너무 많이 나오긴 했는데, 이거?
이거 볼래?
야, 보지 올라간다, 다 올라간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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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돼.
이거 top 싸운다.
아니야, top 싸운다. 이거 하긴 해야 돼, 해야 돼. 이러면
야, 야, 해야 돼, 해야 돼,
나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텔 쓸게.
야, 애들이
늦었는데.
아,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빨라, 상대가 빨라, 근데? 아, 내가 좆됐다.
나 근데 텔 탈 곳이 없다.
야, 이거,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빼야 돼, 빼야 돼, 안 돼, 안 돼. 버려, 버려.
이동아 세긴 세.
버려, 버려, 버려.
할 수가 없어, 갈 수가 없어.
까비요?
세트 궁 안 빠졌으면 좀 빡센데.
아, 그래도 해.
해. 그래도 해.
세트공 쓸란다, 이거, 세주한테.
에이 모르겠다. 바로 패스 때려봐, 때려봐. 바로 쳐줄게.
아, 씨발.
나이스!
좋았어, 일단 때렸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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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씨발, 이게 빗나가? 병신이냐, 나?
야야 바로 먹었다.
근데 뭐 맞추나 마나 뭐
바로 먹었다.
야 바로 먹었어.
같은 거 아니에요?
나이스. 야, 용사 맞아.
야 나 있어 바론.
야, 잘 보존시켜, 그거.
어 보존 아 이게 약간 냉동인간 느낌으로 보존할게.
아, 안 친다.
보존해.
아, 제이스 bottom이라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기다려봐.
W W.
이건 아직 닥쳐봐, 좀.
아니, 제이스 bottom 아니 이거 예?
야 피견 잘했어, 피견 잘했어, 피견 잘했어.
어 좋은데? 야, 제이스 여기 제이스.
어 나쁘지 않은데?
얘네 용 건드렸다. 용 꺼냈음 일단.
야, 야, 용 피 좀 봐줘.
나 이거 치기 냅두면 뒤로, 아, 씨발. 나 간다, 나 간다.
나도 이거 나도 찍었어.
야, 일단 해야 돼,
나도 공
야, 이거 할만해
야, 야, 기다려, 기다려.
찍었어.
할만해.
아, 상관없어.
아, 씨발, 못 먹었어. 어.
야, 미포는 자꾸 죽었다.
싸우자. 일단 스턴 걸어놨어.
아, Q 썼어. 야, 해봐.
이거 안 돼?
W.
아.
아야야야, 잠깐만. 아야야야야. 야야야야. 야야.
아, 씨발. 아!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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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너, 야야야.
위로 온다, 위로 온다, 위로 온다.
먹었어.
야, 카타필.
씨발 이게 죽네.
아, 저, 야, 빼야 돼, 빼야 돼.
어, 근데 잘 들어간대?
해봐.
W 있냐?
오, 나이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앞에 거부터 쳐, 앞에 거부터 쳐, 앞에 거부터 쳐 그냥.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길만 하잖아.
어, 앞에 거부터 쳐 그냥.
이기잖아.
뭐야, 대가리 박아 그냥. 미드
너무 좋아.
이번 건 이겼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이거를 풀을.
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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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잡은 듯?
아, 오케이.
아, 한 번쯤은, 한 번쯤은.
나이스 샷.
나이스. 이거 방금 뭐지? 카타필 빠졌어. 카타
워모그 나한테 찬다. 에피랑 그거.
너 죽는다, 너 죽는다, 너 죽는다, 너 죽는다, 죽는다, 너 죽는다.
아니 이 사람들 이거 뭐야 이거?
왜?
아니 씨발, 아니 스펠을 왜 이렇게 갖다 버려 이거? 씨발 이즈리얼이야. 야 잠깐 이거 끝까지 온다.
계속 온다. 워모그랑 계속 온다.
안 죽을만해. 나 안 죽어, 안 죽어.
야 세트 없거든? 나 bottom 여기서 볼게.
아이고
씨발로마.
아 이거 미드 깬 거 같아. 일단 미드 깼어.
야 미드 깼으면 끝.
아, bottom 2차, bottom 2차, bottom 2차.
bottom 2차 안 돼. 웨이브 끝.
아, 안 돼?
안 돼, 이거 진짜 안 돼. 아니야 세트 아니야 막아.
야 해먹 이 빠졌는데 해먹
막아 닥쳐 막아.
아 씨발 왜 안 하냐고.
아 이거 막아.
아 뭔데?
뭐 하자고, 뭐 하자고.
뭐 하자고?
막자고.
아 이거 물린다. 이거 물리잖아.
씨발. 아 버려. 나 플레이 안 쓸 거야.
아니 top 2차 안 된다니까 왜? 나 가고 있긴 해. 야 하자 그러면 다시. 야 세트 없어. 아 이거 야, 기다려봐.
아 씨발.
아, 야 카타
일단 잡았어. 일단 터뜨렸어.
아 이거
이거 봐줄게.
야 비포 노플. 야 뒤에 봐야 돼 우리.
아니 top 2차 안 된다니까 왜 여기서?
아니 아 뭐해?
아니, 무조건 된다니까 무조건 된다고.
아니 웨이브 없어서 안 된다니까.
아니 됐다니까. 당신 있었으면 무조건 죽었다고 이거.
아 제이스 죽긴 했어.
진짜 역대급 쓰레기팀이네.
아니 그냥 족같네 근데 진짜 이거. 아니 왜 안 봐주는데 이거.
어디서 <laughs> top 2차에서요?
아니 bottom 2차 무조건 된다고.
아 bottom 2차요?
아니, 무조건 된다니까 진짜로.
아니 bottom 2차 계속 보고 있었는데 하지 말지 하지 말지 고민하다가 피 존나 갈렸잖아.
아니 왜 안 했냐고 이거 진짜로.
한번 봐볼게. 기다려봐.
아니 아까 그 용 쪽에서 우리 너무.
아니, 화면 보긴 했어 근데?
아니 근데 우리가 저거 제이스 잡아도 웨이브 없어가지고 저거 타워 손해야.
타워를 못 밀잖아.
딱.
아 이게 언제부터 득실 따지고 있냐고.
아니 근데 난 라데시한테 좀 실망한 게 뭔 줄 알아? 분명히 며칠 전에 오더한 거 따라놓고 지랄하라 그랬는데 왜 오더 안 따라놓고 이러는 거지? 난 좀 서운하네.
아니 근데 제가 먼저 콜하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아니 확실하게 얘기를 했으면 확실한 사람이.
근데 그러기는 아니 근데 두 명이 된다고 하잖아. 수찬이랑 나랑 된다고 하잖아.
아 근데 여기 와드여가지고 아니 야 근데 그거야.
아니 와 근데 다시 보니까 와드라서 형이.
야 와드여서 얘가 각준 거네.
아 근데 그것도 맞는 거 같네.
아 근데 그걸 떠나서 하자고 그냥 해.
오케이. 근데 이거 내가 딱 여기서 근데 갔으면 얘 뺐을 듯? 인정?
아 근데 그것도 맞는 거 같아. 어 인정. 아 결과론적으로는 형이 움직였으면은 뺐을 것 같긴 하다.
근데 아깝다.
근데 이게 우리가 몰랐으니까.
원트하고 저거 저 뭐야 저 마법공학 타고 튀면 됐잖아.
야 막판 하자.
인정.
막판 하자.
인정. 근데 진짜 왔어. 걱정하지 마.
막아줘.
아 힘 다 빠졌다 씨발.
아니 수찬 씨 근데 내용이 근데 족같이 없으신데.
족같다 근데 진짜. 뭐 아니 나 아니 카직스 뽑았는데 족같이 2점을 살려본 적이 없어.
범인 나왔다 이제. 잘만하다.
아니 라데시 형.
근데 지금 알았어 범인은? 아, 아니다.
왜요?
하지마.
상호 형 한 번 더 이기고 와야 될 것 같아.
맛있다. 아니 근데 여기서 정보 아직 저라뎃 이상으로 이긴 적이 없다 임마.
아직 사제긴 하지.
아직 사제지. 아직 못 이겼잖아. 도일씨만 이겼잖아 아직.